자, 네, 반갑습니다. 일일TV의 일인데요. 제가 오늘은 한번 뭘 해볼 거냐면은, 자, 오늘은 또 태윤이의 생일날입니다, 여러분들. 네, 태윤이의 생일이 다시 돌아왔는데, 자, 오늘 저희가 태윤이를 위한 생일 선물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함께 태윤이 생일 선물 감상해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세요, 여러분들. 그래야 여러분들이 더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그 모습을 드러내주시겠어요, 지금?
음.
여기 저렇게 있거든요. 여러분들 모습을 드러내주세요. 짠.
오.
태윤씨.
예.
그러면 네, 이제 이 열차를 타고 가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뉴 게스트, 협동야생 시즌3, 배드워즈, 마법야생, 유로시티, 협동야생, 신가전쟁, 모든 게 추억, 생일 축하.
태윤님.
예.
안녕하세요.
에?
얘들아, 모습을 드러내.
난 강해졌다 멀어지지 마 1분이 더. Cause I just wanna give it to you. All I need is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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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om you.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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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
간다?
That's just what I needed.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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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
가?
가자, 태윤아.
from you. All I'm needing from you is a bum.
오케이.
Slow down, slow down.
뭐야, 이거.
마침내 우릴 마주한 세상. All the time, all night long.
스테로이드, 그래도 지하는 안 나와요.
영원히 내 곁을 지켜줄게.
벤티발. 어? 이건,
From you,
쟤네, 이미전, 대가리
that's just what I needed. From you, all I'm needing from you is a bump.
예. 머리 아프다.
간다.
태요.
All I'm needing from you is a bump.
디스트로이드. 흐르는 시간 속 탐람환상, 유리루 탈출, 생일 지옥, 죽기 전에 끝내기 그리고 전설야생. 오른쪽을 보세요. LUMOS. 오. 오. 뭐야. 어디 가야 되지?
자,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마이크를 키세요.
예, 예, 예.
꼭꼭꼭꼭꼭꼭.
자, 태윤님. 태윤님 생일 선물 마음에 드시나요?
네.
아,
예.
해야 될 바를.
<laughs> 네.
이게 이러 끝이야?
생일 너무
여기까지밖에 안 만들었어.
끝나고 이거.
축하하고.
<laughs> 여기까지밖에 안 만들었어.
아, 여러분들
음,
너무 어둡네요.
아니,
좀 더 어두워질 예정이지만 여러분들
네.
저희 함께 여러분들 저희 함께 Lumos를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뭐?
루모.
Lumos! 와, 밝아졌어.
와,
김리리 얼굴.
자, 여러분들 Lumos로 세상의 빛을 밝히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이오닛, 여러분들 이오닛, 이오닛의 All I Need, Lumos, 그리고 Navigation, 이 모든 것이 Lumos의 작품이죠.
어우, 지금.
Lumos
유리야, 너 녹화하고 있냐, 근데?
하고 있어.
응?
아,
머리 꺼내는 거 어떻게 하더라?
여러분들
네.
노래가 너무 좋지 않나요?
네.
네.
나 왜 안.
아, 여러분들 진짜 노래가 너무 좋고, 일단 이오닛 노래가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저 매일 듣습니다.
이오닛, 저희 할머니도 이오닛만 듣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오닛 무조건 보세요.
네.
이오닛 안 보시면 안 됩니다. Lumos, Lumos, Lumos,
루모. 루모스. 님들 저 근데 녹화 안 하고 있었습니다.
김유리가 했다잖아.
Lumos.
아니 근데 내가 찍어놓은 그 멋있는 연출들이 사라졌어. 일단은 노래를 잘 불러요.
그쵸?
잘생겼어요.
그쵸? 일단 노래 너무 잘 부르고, 일단 너무 노래가 진짜 이처럼 좋은 노래는 진짜 이거는 K-팝 중에 정말 너무 독특하고 너무 특별합니다.
그 혹시 근데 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그 서로 끌어당김의 법 이거 할 때 그 누가 부른 거예요? 이거 너무 제 취향인데 근데.
서로 그러던 김의 법칙.
근데 또 먹을 것 같은데.
예,
All I need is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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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om
유리, 유리.
바뀌었는데.
you, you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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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저기요?
빨리 유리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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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umos.
서로 끌어당김의 법칙.
게임의 법칙 절대 변치 않을 공식.
자 얘들아, 자 이제 초 불어. 태윤아, 태윤아, 태윤아 초 불어.
루머스, 유리야, 유리야, 거친
태윤아, 태윤아 초 불어.
아, 나 이거 오타 났는데, 루모스.
이씨.
아니 아니 아니, 초 불 때 다 봐줘야지 얘들아 진짜.
아, 아.
아이씨.
<laughs> 고개 다 꼈겠네 이거.
<laughs>
야 케이크 다 먹어, 케이크 다 먹어 이제.
어?
LUMOS 아니야, LUMOS?
<laughs>
여러분들, LUMOS도 했으니까 이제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네네.
뭔,
이쪽으로 오시죠.
깊이 유리루 파이어입니다.
와,
따라다다다
대박.
파이어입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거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라고 써져 있는 겁니다. 여기 A, 자,
글씨체가
야, 근데 님들 이거 그걸 뭐지?
H, A, P, P, Y.
움직이면서, 님들, 움직이면서 이거, 님들,
조용해, 조용히 해.
<laughs> 잼눈이 말을 못하네.
야, 똥콩아, 저거 알파벳 하나씩 읽어주는 거 그거 계속 해줘.
오케이, 자, 님들 보세요. 자, 여기 H, A, P, P, Y, 이렇게. 그리고 여기 B, 여기 B, 여기 I, 여기 R, 뭐야, S 어디 갔냐? S, S 이거고요. T, 뭐야, 왜 P가 나오냐?
이,
<laughs> 아무튼 A, 아, H, 아, H가 이렇게 H, 소문자 H네요, 여기 소문자. S, K, D, A, W, 아, Y, W, Y, Happy birthday.
자, 태윤아 생일 너무 축하해.
왕,
근데 이거 제가 글씨 조금 더 잘 쓴 것 같습니다.
따다라다다다라다다다다 다라다 다라다다 땅 다다다 땅 뜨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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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등드등드 등드등드 뜨그드 뜨그드 등 하라
다다다. 퉁퉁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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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퉁퉁.
라라라라라 위파라라 위파라라. 얘들아, 재밌는 거 하나 해줄, 여러분들 재밌는 거 하나 해드릴까요?
뭔데요?
아,
얘들아, 겉날개로 여기 날아다니기.
아, 추천 안 붙여주네, 아. 추천 내가 때리는 줘야지.
실망. 좀 실망이네. 그것도 없나.
위파랄라 하이.
유리야, 편집을 안 주면서 어떻게 날라고.
꺼내. 위, 아, 아, 위 타랄라 and we 타랄라 하이.
하늘에 빛이 안 나라 랄랄랄랄랄랄라 어디든지 가볼까. 나는 쟁하지 않잖아. 우리 비춰주는 그곳으로. 바람 한 점 없이 밝아 바람조차를 또 밀어줘 위로 yeah. 거기나 여기 멀어지는 오션 자유로워 색깔.
아.